노후를 대비해 선택한 햄버거 가게라는 말에는 묘한 안도감이 섞여 있습니다. 뜨겁게 뛰던 직장 생활을 내려놓고 나면 이제는 조금은 단순하고 안정적인 무언가로 하루를 채워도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 때문입니다. 햄버거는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고 브랜드도 익숙하고 레시피도 표준화되어 있으니 큰 모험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렇게 많은 은퇴자들이 마지막 일터로 햄버거 가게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시간이 지날수록 몸과 마음을 동시에 갉아먹는 일이 될 줄은 그때는 잘 알지 못합니다. 서울 외곽에서 햄버거 가게를 연 김 씨는 오십 대 후반에 회사를 나왔습니다. 정년까지 버티기엔 체력도 마음도 이미 한계에 가까웠고 퇴직금과 약간의 저축을 더해 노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일을 찾다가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를 선택했습니다. 본사 설명회에서는 인력만 잘 관리하면 큰 기술 없이도 운영이 가능하다고 했고 하루의 리듬도 비교적 일정하다고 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야근도 없고 출근길 전쟁도 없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가게 문을 열고 첫 여름을 지나면서 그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재료를 받고 기름 냄새가 가득한 주방에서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했고 점심과 저녁 피크 시간에는 젊은 직원들보다 더 빠르게 움직여야 했습니다. 주문이 밀리면 손은 떨리고 목소리는 갈라졌고 조금만 늦어도 손님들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매출은 생각보다 들쭉날쭉했고 인건비를 아끼기 위해 결국 가장 오래 일하는 사람은 본인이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다리는 부어 신발을 벗기조차 힘들었고 밤에는 손목 통증 때문에 잠을 설쳤습니다. 그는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일은 노후를 지탱해주는 선택이 아니라 지금의 자신을 계속 소모시키는 일이라는 것을. 부산에서 비슷한 선택을 한 박 씨의 이야기는 조금 다르게 시작됩니다. 그는 은퇴 후 집에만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자신이 점점 작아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사회에서의 역할이 사라지자 하루가 무너졌고 대화는 줄었으며 몸도 빠르게 굳어갔습니다. 무언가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에 그는 햄버거 가게를 열었습니다. 손님을 맞이하고 직원들과 어울리면 다시 살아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라 기대했습니다. 처음 몇 달은 실제로 그랬습니다. 유니폼을 입고 매장에 서 있으면 아직 자신이 필요하다는 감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감각은 피로로 바뀌었습니다. 젊은 직원들의 잦은 교체로 교육은 끝이 없었고 갑작스러운 결근은 곧바로 그의 몫이 되었습니다. 기름 앞에서 오래 서 있는 날이 반복되자 무릎은 시큰거렸고 허리는 점점 굽어갔습니다. 무엇보다 힘들었던 것은 손님과의 관계였습니다. 사소한 지연에도 날카로워지는 말들, 배달이 늦었다는 이유로 쏟아지는 불만을 받아내는 일은 생각보다 큰 감정 노동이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계산대 앞에서 자신이 왜 이 나이에 이런 말을 들어야 하는지 스스로에게 묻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서로 다른 도시에서 시작됐지만 닮아 있습니다. 햄버거 가게는 단순한 장사가 아니었습니다. 빠른 속도, 체력 중심의 노동, 감정 관리, 인력 관리까지 동시에 요구하는 일입니다. 젊을 때는 버틸 수 있었던 리듬이 은퇴 후의 몸에는 너무 가혹하게 다가옵니다. 노후 대비라는 이름으로 시작했지만 실제로는 노후의 체력을 앞당겨 소진시키는 구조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오십 대 후반과 육십 대에 접어든 몸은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작은 무리가 큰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하루 이틀 쉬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하지만 쉬는 날이 곧 손해로 이어지는 자영업의 현실은 그마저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 선택이 더 힘든 이유는 스스로의 판단이라는 점입니다. 누가 강요한 일이 아니기에 힘들다고 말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주변에서는 그래도 가게라도 있으니 다행 아니냐고 말하고 본인 역시 쉽게 포기할 수 없다는 생각에 더 깊이 버팁니다. 그러는 사이 몸은 신호를 보내고 마음은 점점 말라갑니다. 은퇴 후의 일은 돈보다 리듬과 지속 가능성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오래 서 있지 않아도 되는지, 감정 소모가 얼마나 큰지, 하루를 온전히 쉬어도 괜찮은 구조인지 이런 질문들이 먼저였어야 했습니다. 햄버거 가게를 선택한 이들의 이야기는 실패담이라기보다 경고에 가깝습니다. 노후 대비라는 말 뒤에 숨은 노동의 무게를 미리 들여다보지 않으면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소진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일은 줄어들어야 하고 회복할 시간이 함께 주어져야 합니다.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오래 버틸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은퇴 후의 삶은 다시 달리는 시간이 아니라 천천히 숨을 고르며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은퇴 이후의 자영업을 바라볼 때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기준은 수익입니다. 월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초기 자본은 얼마나 드는지, 몇 년이면 원금을 회수할 수 있는지 같은 질문들이 자연스럽게 앞섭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만난 은퇴자들의 이야기를 차분히 따라가다 보면 그 질문들은 늘 한 박자 늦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실제로 노후를 흔든 결정적인 요인은 매출표가 아니라 몸의 리듬과 삶의 지속 가능성이었습니다. 햄버거 가게를 선택한 은퇴자들의 공통된 착오는 이 일이 생각보다 단순해 보인다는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메뉴가 정해져 있고 조리 과정이 표준화되어 있으며 젊은 층의 수요도 꾸준하다는 점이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안정성은 시스템의 안정성일 뿐 사람의 안정성은 아니었습니다. 빠른 주문 회전과 즉각적인 응대는 늘 긴장된 상태를 요구하고 뜨거운 조리 환경과 장시간 서 있는 노동은 은퇴 이후에 신체에 결코 가볍지 않은 부담으로 남습니다. 자영업의 본질은 자유가 아니라 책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퇴 후 자영업에서는 그 책임이 더욱 직접적으로 몸으로 전달됩니다. 직장에서는 아프면 대체 인력이 있지만 자영업에서는 하루의 공백이 곧바로 손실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은퇴자들이 아픈 몸을 이끌고 다시 가게 문을 엽니다. 그 선택이 반복되면서 통증은 일상이 되고 피로는 성격이 되며 어느 순간부터는 자신이 왜 이 일을 시작했는지조차 흐릿해집니다.
또 하나 간과되는 요소는 감정 노동입니다. 햄버거 가게는 단순히 음식을 파는 공간이 아니라 끊임없이 평가받는 무대입니다. 기다림에 민감한 손님들의 시선, 빠른 대응을 요구하는 목소리, 작은 실수에도 날카로워지는 반응은 젊은 시절의 직장 스트레스와는 전혀 다른 종류의 소모를 만듭니다. 은퇴 이후에는 감정을 방어할 에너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자극은 생각보다 깊게 남습니다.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도 마음은 쉽게 꺼지지 않고 그날 들었던 말 한마디가 밤늦도록 되풀이됩니다. 이런 시간이 쌓이면 일은 생계 수단이 아니라 회피할 수 없는 부담으로 변합니다. 전문가들이 은퇴 이후에 일을 이야기할 때 가장 강조하는 것은 수익 구조보다 생활 구조입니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일하지 않는 날에도 마음이 불안하지 않은지, 몸이 회복될 여지가 있는지. 이런 요소들이 장기적으로는 돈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육십 대에 접어들수록 회복의 속도는 급격히 느려지고 작은 무리는 만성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은퇴자들이 자영업을 선택하는 이유는 일을 놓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소득이 사라지는 두려움, 역할이 사라지는 불안, 사회와 단절될 것 같은 공포가 익숙하지 않은 고된 노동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선택한 일이 또 다른 불안을 키운다면 그 선택은 다시 점검되어야 합니다. 은퇴 이후의 일은 인생의 연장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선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더 신중해야 합니다. 젊을 때의 기준을 그대로 적용하면 반드시 무리가 생깁니다. 매출이 조금 적더라도 몸이 버틸 수 있는 일. 하루에 몇 시간만 투자해도 되는 구조, 사람과의 마찰이 최소화된 환경이 오히려 노후 전체를 지켜주는 선택이 됩니다. 무엇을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해야 오래 흔들리지 않는지를 먼저 묻는 것이 필요합니다. 햄버거 가게를 선택했던 은퇴자들의 이야기는 결국 같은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나는 왜 은퇴했는가? 그리고 은퇴 이후의 삶에서 무엇을 지키고 싶은가? 만약 그 답이 건강과 평온이라면 모든 선택은 그 기준 위에서 다시 정리되어야 합니다. 노후는 다시 증명하는 시간이 아니라 스스로를 소모하지 않고 살아가는 연습의 시간입니다. 일을 멈추라는 말이 아니라 일을 대하는 기준을 바꾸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수입보다 내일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선택, 그것이 은퇴 이후의 삶을 무너지지 않게 지켜주는 가장 현실적인 대비라는 점을 많은 은퇴자들의 경험이 조용히 말해주고 있습니다.